여러분, 저는 지금 신칸센을 타러 왔습니다. 오늘 후쿠오카로 넘어가고요. 지금 이제 기차를 타기 위해서 지금 역에 왔고 가고시마 추오역에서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한 십만 원 정도 하는데요. 원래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하다가 버스 너무 아침 일찍이어가지고 못 타고 예약을 취소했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좀 늦은 시간으로 해가지고 신칸센 그냥 예약했고 어차피 한 시간 이십 분이면 가더라고요. 가서 오늘은 후쿠오카 그 하카타역 근처에 찜질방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오늘은 한번 찜질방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신칸센을 타고 후쿠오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칸센을 탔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지정석이고, 와, 엄청 넓어요. 넓고 쾌적합니다. 아, 드디어 갑니다. 후쿠오카로. 지금 이제 후쿠오카 하카타역에 도착했고요. 내려서 이제 걸어서 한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데 거기에 그 마뇨노유 온천이라고 있어요. 거기 찜질방을 지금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거기서 하루를 보내면서 조금 휴식을 취할 예정이고요. 내일은 숙소를 따로 잡았어요. 거기서 내일은 이동해서 이제 후쿠오카 시내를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서 찜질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밖으로 나왔고 오늘 주말이고 또 일본에서 지금 연휴 기간이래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 역 안에도 계속 사람들 붐비고 있고 일단은 걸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녀노유 온천을 가고 있었는데 중간에 또 네이버 이게 블로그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지금 막 확인한 사실이 올해 팔월 말까지 운영하고 지금 문을 닫았대요. 그래서 이미 폐업을 한 상태고 그래서 갈 수가 없게 돼가지고 급하게 지금 부킹닷컴으로 눈물을 머금고 십칠만 원짜리 다른 호텔을 그냥 예약을 했습니다. 숙소가 지금 여기 일본 후쿠오카도 여기 연휴 기간이고 축제 뭐 하고 뭐 그래가지고 한국에서도 또 많이 오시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남은 숙소가 진짜 십육만, 십칠만 원대가 제일 싼 거예요. 지금 현재 가격이 한 다섯 배 뛰어가지고 원래 보통은 한 이, 삼만 원이면은 잘 수 있는데 지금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근데 뭐 지금 찜질방을 못 가게 됐으니 잘 곳이 없어서 눈물을 머금고 아, 결제를 했습니다.
아, 한국 돌아가면은 다음 여행을 위해서 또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미리미리 조금 일본 공부를 해놨으면은 한 삼십만 원은 더 아낄 수 있었는데 너무 지금 허비되는 돈들이 많아서 지금 가슴이 아픕니다. 일단 숙소로 가서 세 시부터 체크인이니까 지금 가면은 체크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체크인하고 아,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배고픕니다. 좀 이따 봐요. 날씨는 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지금 또 한참을 걸어서 호텔 앞에 들어왔고요. 오늘은 아파 호텔이라는 데서 잡니다. 여기 지점이 이게 어딜 가도 다 이 지점이 많아가지고 체크인하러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체크인까지 한 삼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가방만 일단 맡겨놓고 지금 이 앞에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지금 삼각김밥 같은 거 주먹밥이랑 음료 하나 먹으려고 샀습니다. 배고파가지고 저녁에 좀 맛있는 걸 먹으러 한번 나가보고 지금은 일단 이걸로 조금 때우고 시간이 애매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인을. 약간 맛이 약밥, 약밥 느낌이에요. 지금 막 숙소에 체크인을 해서 들어왔고요. 어제랑 비슷한 호텔인데 조금 더 좋아요. 티비도 좀 크고 구조는 거의 비슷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어제랑 거의 비슷하고 좋습니다. 이건 뭐지? 그냥 옷걸이인가 보다. 아, 드디어 들어왔네요. 일단은 짐을 풀고 또 세탁을 좀 해야 되니까 런더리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오늘은 편집 작업을 좀 하다가 편하게 쉬면서 이동을 좀 했기 때문에 쉬다가 이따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서 좀 시내 좀 둘러보고 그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쉬고 좀 편집을 하면서 좀 계획을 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여러분, 저는 지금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안에서 편집 좀 하다가 빨래하고 조금 쉬다가 이제 출출하기도 하고 해서 여기 근처에 어, 나카스지구에 포장마차 유명한 그 거리가 있대요. 그래서 지금 저녁도 먹을 겸 한번 구경을 하려고 한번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내일 또 제가 투어를 신청했어요. 유후인하고 벳푸까지 이렇게 돌아서 오는 one day 투어를 신청을 했고, 지금 그것 때문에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이 거리만 조금 둘러보고 일찍 들어가서 내일 투어를 위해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장마차 거리 한번 가볼게요. 와, 지금 골목 가는 길에 여기가 진짜 맛집인가 봐요. 사람들이 줄을 엄청 많이 서 있네. 여기 뭔 집이지? 현지 맛집인가 봐요. 엄청나게 지금 줄을 많이 서 있는데 여기가 테츠나베집? 테츠나베집이래요. 근데 여기 엄청 유명한가 봐. 사람들 줄을 엄청 많이 서 있습니다. 내일이나 모레 한번 기회가 되면 저기 한번 먹어봐야겠다. 지금은 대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가는 길에 텐칸몬처럼 이렇게 중앙시장, 오키나와 그 막 그 국제거리처럼 돼 있는 또 시장 같은 데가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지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관광객들이랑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주말이라 진짜 사람 많고, 와, 여기도 엄청 이쁩니다. 지금 그 시장 빠져나와가지고 봤는데 아기자기하게 또 이쁘, 이쁘게 꾸며놨네요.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청계천 느낌으로 지금 꾸며놨습니다. 여기를. 인기 스팟인가봐. 여기 지금 이렇게 구조물로 해서 이렇게 싹 해놨고요. 오, 저쪽 한번 가봐야겠다. 지금 옆에 공연하고 있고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오사카처럼 이렇게 배 타고 여기 나룻배처럼 타고 이렇게 지나다니는 그 뱃사공들이 있어요. 구경하면서 이제 지나다니는 것 같아요. 저쪽 건너가서 무슨 공연인지 한번 보고 그 포장마차 거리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주말이라 다 축제 분위기여가지고 사람이 진짜 바글바글합니다. 귀여운 우리 애기들 안녕. 아, 지금 약간 강마루 축제? 강마루 축제라고 지금 써있는데 오늘까지가 딱 그거였나봐요. 그래서 입장료는 따로 없고 여기서 공연 보면서 즐기는 것 같아요. 강가 따라가지고 이렇게 저기서 뭐를 계속 뭔 음악 소리가 나오는데 약간 타령 같기도 하고 기모노 같은 걸 입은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축제라 그런가. 저 가까이 가서 공연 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판소리 공연 같아요. 일본판 판소리 공연. 음. 기모노 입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사진도 찍어주시고 전통 의상 입고 하는 전통 행사인 것 같아요. 어, 여기 한 바퀴 쓱 둘러봤고 다시 원래 왔던 대로 나와가지고 한번 포장마차 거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무슨 유흥거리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걸스바 있는 죄다 이런 여자들 그런 바들 모여있는 거리인 것 같고, 나이 드신 분이랑 젊은 여자분들이랑 좀 같이 많이 다니는데, 옛날에 리쿠한테 한번 물어보니까 아르바이트식으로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랑 말동무 해주고 뭐 이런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나다니다 보면은 딸뻘 여자랑 다니시는 할아버지도 계시고 같이 막 술 한잔 하면서 말동, 말동무하고 막 하는 것 같아요. 와, 여기도 유명한 데인가 봐. 여기도 줄 엄청 빼곡하게 서 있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느낀 건데 진짜 일본 공부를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까막눈이라 아무것도 간판만 봐도 여기는 막 그림으로 설명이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글로 빼곡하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못하면은 무슨 가게인지조차 모르, 모르고 있어요, 저는 지금.
그래서 어느 정도 일본어를 다음에 올 때는, 일본에 여행 올 때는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포장마차 거리 쪽으로 거의 다 와가고 그쪽에도 사람 많을 것 같으니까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지금 앞에 보이는 강이 나카강이라는 데인데요. 이 강을 따라서 생긴 거리가 나카스 강이래요. 그래서 여기 왔는데 벌써 이 강변을 따라서, 와, 사람 진짜 많... 이게 다 대기줄인가? 와, 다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완전 빼곡하게 차가지고 지금 앉을 자리도 없습니다. 와, 여기가 이쪽으로 해서 쭉 저쪽까지 싹 다 그런 야타이 부스 이런 데인 것 같고요. 여기 강, 오, 야경도 엄청 이쁘게 번쩍하게 간판들이 크니까 그래도 괜찮네요. 약간 한강 느낌이 나네. 한강보다 이쁘진 않지만 한번 둘러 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나가는 길에 바둑 같은 거를 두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반대편 야타이 부스로 딱 왔고요. 아, 다 지금 대기하고 있나 봐요. 와, 여기도 한국 메뉴가 또 있네요. 한국어로 써 있고. 여기 줄 서서 한 잔 먹어볼까? 지금 여기 한글로 써있는 야타이 부스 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줄 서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주문을 받으시는데 가격이 좀 센 편입니다. 맥주 한 잔에 거의 한 육천 원. 그다음에 지금 꼬치구이 네 종류 시켜가지고 만 원 정도 해가지고 한 만 육천 원 정도에 이제 먹을 수 있고, 가격이 이렇게 싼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한번 즐겨볼 정도의 그건 되고, 그래서 한번 여기서 한번 저녁을 해결하고 또 한번 구경하다가 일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와서 앉았고요. 일단 생맥주 하나 시켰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빨리빨리, 빨리빨리 먹고 가는 데여가지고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요. 그 뒤에서 쫙 다 지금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 십 분도 줄 안 섰는데 바로바로 사람 빠져서 들어왔고요. 지금 꼬치구이 네 개 시켰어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지금 바로 나왔는데 이렇게 네 개, 네 종류에서 천이백 엔, 맥주가 칠백 엔입니다. 한 만 오천 원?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끼. 맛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맛있어서 이 정도면 아깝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다 먹고 나왔고요. 아, 어느 정도 속이 좀 찼습니다. 보니까 이게 여기가 자릿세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구십 엔 나왔고요. 아, 그래도 진짜 맛있다. 꼬치가 거기 위에다가 명란 알, 명란젓을 이렇게 뿌려줘가지고 굉장히 짭조름하고 맛있습니다. 야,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다. 각 야타이 부스마다 다 다른 컨셉에 다른 걸 팔고 막 이러는 것 같은데 맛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요. 사람들이 그냥 한 잔씩 간단하게 이렇게 빠르게 먹고 가는 그런 곳인 것 같고, 여기도 또 유명한가 보다. 사람이 진짜 많다. 외국인들도 많고, 여기도 뭐 꼬치구이 뭐 이런 걸 파는 건 것 같아요. 양송이구이랑 꼬치구이 뭐 이런 거. 아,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더 많네. 라면도 팔고 있네. 라면도 있고 다양하게 먹거리가 진짜 많습니다. 약간 이태원, 이태원 그 뚫고 지나가는 그 거리 같아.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와, 여기도 줄 상당하다. 여기 오뎅 맛집인가 봐요. 오뎅 맛집. 벌써 아홉 시야. 어디 갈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니면은 일찍 숙소 가서 그냥 편집 마저 하면서 캔맥주나 사가지고 들어갈까? 어차피 내일 한 여섯 시쯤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짐 챙겨서 어차피 간 다음에 거기서 차에 실어놨다가, 차 타고 이동하니까 차에 실어놨다가 내일 묵는 호텔로 이제 끝나고 바로 가서 체크인하고 또 밥 먹으러 나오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농구 프리스타일러. 오, 지금 여기 걷다가 어떤 중앙 시장 쪽으로 들어왔는데 여기 써있는 게 한국 메뉴판인데 한 시간 드링크 무제한 코스. 한 시간 동안 여기 있는 모든 음료수가 무제한이에요. 그 안주는 기본으로 양배추가 제공되고요. 여기서 지금 약 아홉 시 오십 분 정도인데 한 시간이면 열한 시까지 맥주 천오백 엔, 천오백 엔에 무제한이니까 빠르게 한 두 잔, 세 잔만 먹어도 뽕 뽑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왔고 이제 맥주가 나왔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산토리 프리미엄인데 어, 맛있다, 맥주가. 저는 지금 이제 거리 탐방을 마치고 다시 숙소로 돌아왔고요. 지금 이제 열한 시 좀 넘었는데 일찍 자고 내일 한 일곱 시쯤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여덟 시 반까지 여기 근처 히카타역 근처에서 이제 집합을 해서 거기 가이드사 자동차를 타고 이제 유후인 벳푸 들렸다가 오는 코스예요. 그래서 내일 또 코스를 투어를 갔다가 또 다시 이쪽 근처로 다시 와서 내일 예약한 숙소에서 또 하루를 묵을 거고요. 내일 갔다 와서 또 시간 되면은 밤에 또 나와가지고 한 바퀴 또 돌아보면서 또 여기 거리의 분위기 좀 느끼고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푹 쉬고 내일 봐요.